Kalau kita kasih yang terbaik. Dan ini pertandingan awal untuk pertandingan besar lainnya.
이라크와의 접전 끝에 아쉬움을 삼키게 된 신태용 감독과 인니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신태용 신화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파리 올림픽으로 향하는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우즈벡과 이라크전을 연달아 패배했지만 그래도 인니 국민들은 신태용 감독과 대표팀에게 열렬한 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인니 축구 역사상 다시는 보기 힘든 업적을 달성한 것이나 다름없었고 무엇보다 경기력 면에서 아시아의 강호들을 상대로 절대로 밀리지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죠. 특히나 인니는 여러모로 석연찮은 판정으로 인해 피해를 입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즈벡전은 신태용 감독이 난생 처음으로 격앙된 모습을 보였을 정도로 아주 질떨어지고 수준 낮은 중국 심판이 배정되어 아예 우즈벡을 대놓고 밀어주기도 하였었죠. 또한 전술면에서도 신태용 감독은 모두 상대를 집어삼켰습니다. 특히 이라크전은 감독과의 지략 싸움에서 그야말로 완승을 거두었으나 두 팀 간의 체급 차이로 인해 발생하는 선수들의 퀄리티 문제로 인해 결국 선제골을 넣고도 역전을 당한 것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신태용 감독이 준비해온 세트피스 플레이는 이번 대회 내내 상대팀을 당황시켰고 이라크전에서도 십칠 분 롱스로인 전술에 이어 십팔 분 짧은 코너킥 패스 플레이를 통해 선제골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인니 골키퍼의 치명적인 실수로 동점골을 먹히고 말았고 연장전에서도 후방 수비 라인의 집중력 부족으로 추가골을 실점하며 결국 백이십 분 혈투 끝에 무릎 꿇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동남아 축구팀들은 참으로 배은망덕하다는 시선이 많았습니다. 아무리 감독이 성적을 잘 내도 패배를 몇 번 기록하기라도 한다면 곧바로 역적으로 몰리며 모든 책임을 떠안게 되기 때문인데요. 박항서 감독도 베트남의 축구 영웅이었으나 박항서 감독이 키워내고 성장시켜내고 유럽의 선진 축구와 시스템 그리고 축구 철학까지 전부 이식시켜놨더니 베트남 축구협회는 마치 이것이 전부 자신들의 공인 것 마냥 여기며 이제 발전된 베트남 축구에 박항서는 필요 없다는 배은망덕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박항서의 뒤를 이어 세계적인 명장 트루시에를 데려왔으나 그는 박항서의 발끝에도 못 미치는 성적으로 경질당했고 베트남 국민들과 축협은 이제서야 다시 박항서 감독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으며 다시 대표팀으로 되돌아와 달라고 간청하고 있죠. 하지만 인니 팬들과 축협은 바로 이 베트남 축구의 성공과 재차 몰락을 지켜보며 이들의 사례를 반면교사로 삼았습니다. 사실 신태용 감독 부임 초기만 해도 인니 축협은 바로 저 베트남 축협의 행태와 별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베트남과 같은 성공을 원하며 신태용 감독에게 과도한 성적을 요구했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인니 축협이 붙여준 코치진과 신태용 사단이 마찰을 빚기도 했으나 인니 축구협회장의 전격적인 교체가 이루어지고 전 인테르 구단주였던 에릭 토히르가 들어오면서 신태용과 인니 축협과의 관계는 더욱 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에릭 토히르는 개인 자산 이십조 원이 넘어가는데 재벌로 인테르 시절에도 전폭적인 지원과 통큰 선수 영입으로 팬들의 환심을 샀던 인물이었는데요. 그는 이미 유럽 축구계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으며 또 많은 명장들을 만나왔기 때문에 곧바로 신태용 감독의 진가를 알아보았고 부임 이후 신태용 감독의 요구를 전적으로 수락하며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인니 대표팀의 발전을 위해 유럽 축구에서 경험을 쌓은 선수들을 귀화시켜 스쿼드를 발전시키기를 원했고, 보수적인 인니 축협 측과 팬들은 이들의 진정성 있는 애국심에 의심을 보내며 신태용 감독의 스쿼드 방향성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토히르 회장은 신태용을 전적으로 신뢰했고 그 요구를 착실히 수행하여 이제 인니 대표팀은 거의 열 명이 넘어가는 귀화 선수들로 스쿼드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외국인 귀화 선수들은 앞으로 다가오는 플레이오프에서 엄청난 자산이 될 것인데요. 이제 신태용과 인니 대표팀의 파리행에 있어 정말 마지막 승부가 남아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우즈벡과 이라크전을 이기며 곧바로 본선 진출에 성공하기를 바랬지만 그것은 실패로 끝나버렸고, 이제 마찬가지로 아프리카 지역 예선에서 탈락해버린 기니 대표팀과 마지막 티켓 한 장을 두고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기니라는 팀은 이라크, 우즈벡 그리고 심지어 어떤 부분에서는 한국보다 더 까다로운 상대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기니가 아프리카 무대에서 그리 강팀으로 평가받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피파 랭킹 칠십구 위로 인도네시아와 무려 쉰 계단 가까이 차이나는 팀입니다. 그리고 유독 아시아 연령별 대표팀이 아프리카 팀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인 즉슨 아시아 팀들이 강점으로 삼는 무기는 기술과 테크닉 그리고 조직적인 전술인데 비해 아프리카 팀들은 공중볼과 경합, 힘과 스피드로서 강력한 피지컬을 내세운 축구를 펼치기 때문이죠. 축구 전문가들은 점차 상위 축구로 갈수록 피지컬보다 중요시 되는 것은 기술이라고 말합니다. 당장 유럽의 유명 축구팀들만 보아도 신체 능력만 좋은 선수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고, 비록 키는 작지만 굉장히 날렵하고 뛰어난 발기술을 가진 선수들이 스쿼드에 즐비해 있죠. 하지만 아직 경험을 쌓지 못한 유망주 레벨에서는 이 피지컬보다 강력한 무기가 없습니다. 특히나 아직 신체 성장이 덜 이루어졌기 때문에 신체 능력의 차이는 더욱 극명하게 드러나죠. 그런 점에서 보았을 때 아직 이십삼 세 이하 선수들로 구성된 인니 대표팀 입장에서 기니와 같은 팀들을 상대하는 건 굉장히 곤혹스러울 것입니다. 심지어 그동안 아시아 팀들은 만났지만 아프리카 팀들은 별로 상대해본 이력이 없기 때문에 아프리카 팀들 특유의 탄력 넘치는 축구를 상대로 당황할 수도 있을 텐데요. 그러나 신태용 감독의 귀화 정책은 바로 이런 순간을 대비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동안 인니 대표팀은 작고 기술이 좋은 선수들은 있었지만 피지컬이 뛰어난 선수는 몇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선천적인 신체 특성상 동남아 팀들이 유럽이나 아프리카, 남미 팀들에게 피지컬로 밀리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일 텐데요. 그러나 신태용 감독이 귀화를 통해 유럽에서 선수들을 수급해오며 이제 인니 대표팀은 오히려 일본과 한국 같은 아시아의 강호팀들보다도 더 평균 신장이 높은 수비진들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네덜란드와 식민지배 관계로 얽혀 있었던 인도네시아의 역사상 네덜란드에는 자연스레 인도네시아계 네덜란드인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모두가 익히 들어 아는 것처럼 네덜란드는 전 세계에서 평균 신장이 가장 큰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태용 감독은 피지컬도 뛰어나고 유럽의 선진 축구를 익혔으며 발 기술에도 부족함이 없는 이 인도네시아계 네덜란드 선수들을 대거 귀화시키며 인니 대표팀을 발전시킨 것인데요. 이번 대회를 통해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국가대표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성인 대표팀 선수들이 다수 포진해 있어 조직력이 탄탄하고 기술도 아시아 정상급 팀들과 비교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강점이 이번 대회에서 호주와 한국 등을 쓰러뜨린 원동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신태용 감독이 완성시킨 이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이제 가장 중요한 기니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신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이, 삼 일간은 공을 만지지 않고 회복에만 전념할 것이라 전했는데요. 인도네시아가 기니를 이길 경우 파리 올림픽 본선 A조에 속하면서 프랑스와 미국, 뉴질랜드와 싸우게 됩니다. 프랑스는 이번 대회 금메달을 위해 세계적인 슈퍼스타 음바페를 차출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만약 인니 대표팀이 올림픽 출전에 성공한다면 그야말로 세계 최정상급 축구를 경험하게 되겠네요. 이라크전이 끝난 이후 인니 국민들은 여전히 신태용의 이름을 연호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딜 가나 극성맞은 현지 기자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이들은 신태용 감독이 그동안 인니 축구계에 안겨다준 것조차 망각해버린 채 이라크전과 우즈벡전을 연이어 패한 신태용 감독의 미래가 여전히 인니 대표팀에 남아있느냐는 뻔뻔한 질문을 던졌는데요. 이들은 심지어 경기를 직접 보지도 않은 듯이 보였고 인니가 이라크에게 점유율과 패스 성공률이 밀렸다는 잘못된 정보까지 써가면서 신태용 감독의 업적을 깎아내리려는 듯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인니 축협회장은 이런 한심한 기자들을 비판하며 여전히 신태용 감독을 향한 강렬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태용 덕분에 동화 같은 순간을 보내왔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끝날 일은 없습니다. 만약 그가 인니 대표팀을 떠나는 순간이 온다면 그것은 본인의 바람에 의한 것일 겁니다. 여전히 그의 업적을 폄하하고 무시한다면 아마 당신들은 기자를 때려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니와의 플레이오프 결과에 상관없이 우리는 신태용과 함께합니다. 인니 신드롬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시작이죠. 신태용과 함께 간다면 앞으로 인니 축구계에는 밝은 미래밖에 보이지 않는군요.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bro, Nathan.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job, bro. Good job. Bas, bas, bas.
이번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